안녕하세요. 독서 모임 규장서 대표 리더 이용규입니다. 잠재의식 백 일 챌린지, 오늘은 그 십일 일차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성공으로 이끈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나에게 소망을 준 무한한 지성은 나를 안내하며 소망을 실현하기 위한 완벽한 계획을 제시해 줍니다. 둘째, 내가 마음속으로 느끼고 원하는 일은 반드시 실현됩니다. 셋째, 나의 마음은 언제나 평화롭고 고요합니다. 역경에 부닥쳤을 때 이젠 틀렸어 라고 말하는 것은 잠재의식의 도움을 거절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자신이 잘못되도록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아무리 애써도 난관을 극복할 방법이 없다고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를 주의하세요. 당신이 느끼는 것, 당신 의식도 느낍니다. 만능의 잠재의식은 불가능이 없기 때문에 당신이 느끼는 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잠재의식에 신뢰하고 원하는 내용을 있는 그대로 간절히 원하면 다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항상 평화롭고 고요하고 좀처럼 오지 않는 기회를 이때 잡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